I wanna make you feel so good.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최신곡 중에서 제일 멋있다고 생각하는 곡이 이 곡이었기 때문에 저희 루시 스타일로 편곡을 하면은 어떻게 나올까 너무 궁금해서 해보고 싶었습니다.
저는 마음가짐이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옛날에는 조금 제가 하는 거에 자신감이 좀 없었고 바이올린 연주하는 거에 사람들이 들을 때 내 음악을 잘 들어줄까 이런 생각을 고민도 많이 했는데 루시 하고 나서 조금 더 자신감이 많이 붙은 것 같습니다.
안 해본 장르를 많이 도전하면서 음악의 폭이 많이 넓어졌고, 그리고 또 멤버들의 변화는 아마 외모가 제일 크지 않을까요?
아, 본인이요?
멤버들이요.
아, 멤버들이요?
네. 저는 이제 제일 바뀐 거는 팬들의 사랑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바뀐 건데?
예.
저희를 좋아하시는 분이 계셨지만 이번에 저희가 앨범을 내고 루시로서 완전히 저희 이름을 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팬분들도 더 많이 찾아와 주시고 저희한테 많은 사랑을 주시니까 더 그런 게 많이 바뀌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예, 맞습니다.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생활면에서 뭔가를 <laughs> 스케줄을 같이 하고 뭔가 끝났는데 또 같이 숙소에 들어가서 약간 쉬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약간 아, 우리가 그래도 멤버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팀원들의 실력이나 외모 같은 것들 그리고 장점들을 저도 모르게 자랑을 어느샌가 누군가한테 하고 있더라고요. 이 사람은 이런 게 좋다, 저런 게 멋있다, 멋있지 않냐 뭐 이런 식으로 저도 자랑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저는 그때 되게 이 사람들이 나랑 팀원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이게 칭찬인지 모르겠는데 상엽이 형 목소리가 호불호가 갈린다라고 말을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직접 들으면 그런 말 못할 거다라고 칭찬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사실 저희 베이스 치는 저희 프로듀서 하고 있는 저희 원상이 형한테 느끼는 건데, 사실 저희 지금 이 팀에서 사실 키가 제일 커요. <laughs> 다리도 제일 길고 그래가지고 우리도 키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laughs> 계속 약간 좀 자랑스러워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세 명 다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사람들이 어떤, 아니, 이분들이, 이 작가들이, <laughs> 이분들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머니한테 하는 행동이나 어른들한테 하는 행동을 봤을 때도 그렇고, 이제 굳이 연인이 아닌 다른 타, 그러니까 이제 이성분들한테 취하는 그런 매너있는 행동이나 그런 거 보면은 절대 상처 안 줄 것 같아요.
전 다 해주고 싶어요. 만약 여동생이 있다 그러면. 근데 제 여동생이 좀 성격이 이상할 것 같아서.
저는 말릴 것 같아요. 너네들을.
저는 사실 되게 어릴 때부터 여동생이 항상 가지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막 그냥 친구로 소개시켜주는 건 멤버가 아니라도 그냥 막 어느 정도 가는데 뭔가 이성으로 약간 남자친구 소개시켜준다는 느낌으로 만약에 동생을 소개시켜준다면 뭔가 좀 망설여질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만약에 약간 생각을 해봤어요. 4명인데 이 지구상에 남자가 4명밖에 없는데 제 여동생이 한 명 있는 거예요.
아, 3명이요? 아, 예.
네. 그러면은 굳이 골라야 한다면은 창엽이 형을 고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예찬이 형하고는 지내봤는데 너무 약간 귀엽고 그냥 귀엽기만 해서 패스하고요.
저 요새 운동도 하는데요?
그리고 원상이 형은 이제 봤는데 이게 키가 커서 패스예요.
네?
저보다 키가 크기 때문에 제가 패스예요.
뭐야?
그래서 약간 좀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럼 뭔데요, 이 사람?
<laughs> 아, 그냥 아니라서?
점점 되는 사람.
그냥 여기가 아니라서? 아, 그냥 여기가 아니고 지구에 네 명밖에
무난해서.
더 슬퍼.
없어서.
저는 사실 저희가 슈퍼밴드 이름으로 되게 큰 영광스러운 공연장에서 공연을 한 적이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꿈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콘서트장인데 저희가 거기 섰었단 말이에요. 근데 솔직히 저희가 이뤄냈다고 생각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저희 곡으로 가득 차 있는 콘서트를 꼭 해보고 싶어요. 팬들 다 모아가지고 큰 경기장에 꽉 채워서 하면은 진짜 너무, 너무 하고 싶어요.
저는 항상 음악할 때 어떤 제가 음악을 하던 듣는 사람한테 감동을 주는 음악을 좀 하고 싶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을 제 음악으로 웃길 수도 있고 울릴 수도 있는 사람. 그 사람에게 꿈을 실어줄 수 있는 사람, 음악으로, 제가 하는 일로. 근데 그게 엄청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꼭 더 열심히 하고 더 노력해서 그런 사람이 꼭 되고 싶습니다.
우리를 대표하는 그런 밴드가 되고 싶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밴드 얘기했을 때 루시 얘기가 빠지지 않고 나오는 그런 대표적인 밴드가 되고 싶어요.
네, 저도 이제 개인적인 목표인데 사실 저희 이번에 파노라마 앨범에 6번째 트랙에 보면은 Flare라고 있는데 그 곡이 저희가 사실 그 환상의 나라 거기에서 그 폭죽놀이 이제 그거를 직접 녹음해서 그 곡에 넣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곡을 이제 저희가 직접 거기 환상의 나라 거기 가가지고 저희가 그 폭죽놀이 할 때 저희가 그 노래를 치면서 폭죽놀이가 뒤에서 터지는 그런
공연을.
와, 용케 그런 멋있는 생각을 했다고?
것을 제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오늘 에스콰이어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멋있는 무대에 저희가 한번 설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한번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편곡이었고 곡이었는데 이렇게 멋있게 보여드리고 너무 감사하고 오늘 인터뷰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앞으로도 저희 루시 앨범 많이 기대해 주시고 파노라마 앨범도 많이 들어주시고 네, <laughs> 그럼 지금까지 저희는 루시였습니다.
루시였습니다. 안녕.
에스콰이어 사랑해요.
안녕.